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성경 말씀 1절에서 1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 말씀은 두 가지 주님의 주제로 우리가 좀 붙잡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실 성전의 회복을 위하여 무너져야 할 것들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미리 점검하게 해주시고 그 무너지는 것이 있어야 다시 세워지는 것이 있게 되어질 것에 대한 마지막 때의 그 징조를 오늘 그 성전 앞에서 그 제자들이 성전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곧 주님이 이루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그 이루실 성취하실 일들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붙잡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복음으로 이제 그 이후에 곧 오게 될 그 종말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그 종말을 어떻게 우리가 맞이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은 성경 구절 가운데 종말이 언제 올 것인가에 대해서 가장 구체적으로 그 기한을 보여주시는 그 선언 중에 하나입니다. 끝까지 견뎌야 하는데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서 이 종말과 선교의 완성이 결코 무관하지 않음을 연결시켜 주시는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는 진짜 성전을 재건하는 것과 선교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는 주님 말씀하고 계셔서 오늘 그 성전을 우리가 재건하는 일과 또 선교를 완성하는 일에 대해서 함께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더 분명해진 목적과 또 방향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대하여 우리는 다 두려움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가 오늘 이제 마태복음 24장 그 후반부의 본문에는 그 마지막 때 우리가 경험해야 할 그 재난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정말 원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거나 아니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시대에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훨씬 많습니다. 두려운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만 보더라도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다르기 때문에 마지막 때를 이렇게 준비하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그 마지막 때를 우리는 이 고난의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가 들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처처에 소문과 소문이 있고 난리가 있고 전쟁이 있고 지진과 기근이 있고 이런 소식이 들리면 우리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에 의하면 너희가 이런 소식을 듣거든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여기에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나고 마지막 때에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보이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이제 끝이 오는구나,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주님의 말씀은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지진과 기근과 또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이러한 주님께서 마지막 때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런 두려운 이야기들이 들려오기 시작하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그 모든 고난을 통과할 준비를 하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마지막 때를 살면서 역사에 그런 왕들이 많잖아요. 분명히 훌륭한 왕인데도 내 때에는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또 아합 왕처럼도 그 하나님의 심판이 내 때만 안 이루어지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히스기야도 그랬어요. 우리는 그 고난을 좀 피하고 싶고 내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좀 그냥 나만이라도 좀 잘 살면, 안전하게 살면, 편안하게 살면 감사하게 여기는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고난을 통과하여 그 고난을 통하여서 정말 증명될 수 있는 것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 나는 잘 살고 우리 자녀 시대에 자녀들이 어렵게 살면 다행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들이 더 온전히 그 모든 환난의 때 더 어려워지는 시기를 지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고 우리보다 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믿음의 뒷모습을 보여줘야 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마지막 때가 오는 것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사실은 그 마지막 때를 미리 알고 준비해서 우리가 그 마지막 때가 이제 끝났구나, 이제 여기서 올 것이 왔구나 이런 마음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구나. 올 테면 와라. 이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마가는 그 포부를 가지고 위대한 사도와 함께 믿음의 여정을 시작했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가 부잣집 아들의 정말 어려움 없이 손에 물 안 묻히고 살다가 선교지에 따라 나가 보니까 정말 힘든 거예요. 정말 죽을까 봐 두려웠던 거예요. 이 산맥은 도저히 못 넘어갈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돌아갑니다. 실패한 자로 돌아가고 그 마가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다투어서 그 위대한 첫 번째 선교팀이 무너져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제가 보기에는 바울에게 먼저 역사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마가를 품어낼 수 있는 그 사랑을, 그 은혜를 깨닫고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 두어서 그 실패한 제자를 다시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동역자로, 소중한 자로 회복하게 하는 그 일들을 바울이 해요. 그를 다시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두려운 일 앞에 오늘도 이 말씀을 왜 주셨냐 하면, 우리는 그 어려운 일 앞에서 포기하고 싶고 이제는 여기서 멈추고 싶고 더 이상 갈 수 없다라고 말할 그때에 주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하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유도 이 세상의 종말과 관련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우리의 인생은 짧지만 우리의 인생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마지막, 인류의 마지막 세상의 종말, 그때를 대비하는 그 삶을 오늘 우리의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살라고 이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살아야 나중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 때를 우리가 죽어서 만나든 살아서 만나든 우리가 그 마지막 때를 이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 그때를 맞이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오늘 그 마지막에 대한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얼마나 다른가.
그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고난이 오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 마지막 때에 진짜 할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재난의 고난의 징조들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발견해야 할 그 마지막 때가 오는 그 진짜 징조 중에 하나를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미워하고 성도를 미워할 겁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미움을 받는 것도 있겠지만 세상이 교회를 미워할 거예요. 성도를 미워할 거예요. 마지막 때가 오면 올수록. 그리고 그 원수는 그 마지막 때에 자기들이 승리할 것 같이, 삼킬 것 같이, 음녀의 잔이 넘치기 때까지 이 세상에서 좀 의롭게 살려고 발버둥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끝까지 삼키려고 짓밟으려고 우리를 어렵게 할 것입니다. 그런 일을 경험할 때 당연하게 여기시면 됩니다. 견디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근데 두려운 것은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에요. 그 사랑이 식어지는 그 마지막 때의 현상 가운데 교회가 아닌, 성도가 아닌 삶 가운데에서 사랑이 식어지는 것은 너무나 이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해가 되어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던 그 세력들이 삼키려고 하겠죠. 아버지가 아들을 넘겨주고 아들과 딸이 부모를 또 넘겨주고 형제가 형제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자, 그런데 더 두려운 것은 이 세상에서의 사랑이 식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서 사랑이 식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그 마지막 때의 징조로 사랑이 식어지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는데 불법이 성함으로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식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더 진짜 이유는 우리 안에 불법이 많아졌기 때문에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어지면 우리의 사랑의 온도가 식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놀라운 능력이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는 교회의 그 사명을 발견해요. 오늘 본문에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리니 그들이 듣게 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종말을 사는 성도가 살아야 할 그 목적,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선교하는 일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어떠한 모습으로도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최우선으로 두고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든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든지 우리가 자녀를 키우든지 내가 원하는 취미 생활을 하든지 지나가는 사람과 함께 어떠한 작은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기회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우리 사랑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 증거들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진짜인가를 확인해 보려면 우리 가운데 지금 어려운 이웃을 향하여, 가난한 자들을 향하여, 소외된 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저는 요즘 계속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셔서 개인적으로는 기도를 이미 시작을 했고, 우리 교회 차원에서 이 코로나 때에 다 더 어렵고 더 힘겨운 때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 교회 주변에, 우리 성도의 주변에 있는 어려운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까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 기도를 더 뜨겁게, 그 기도가 먼저 일어나기를 원해요. 안 그러면 우리가 그냥 연민의 정으로 한번 시작하다가 포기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먼저 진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회복되어져야 해요. 그 일이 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 일을 기도하는 일을 먼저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 좀 따라가고 싶은 교회가 미국에 하나 있어요. Savior Church라는 교회예요. 그 교회는 작은 교회인데 대단한 일을 하는 교회예요.
그런데 그 교회가 역사가 깊습니다. 우리 교회같이 개척교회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한 놀라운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그 교회의 역사의 한 50%는 그 성도들과 함께 그 목사님이 그 성도들의 삶을 일구었어요. 진짜 복음을 경험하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소수의 그 교회가 한 300여 명 되는 교회인데 어마어마한 일을 합니다. 그 성도님들이 다 변화되어져서 그 사회를 다 바꾸고 변혁시키고 구석구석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교회가 그런 교회가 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섣불리 우리가 그냥 연민의 정으로 그냥 준비되어지지도 않은 모습으로 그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훈련도 되어져야 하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 온전한 십자가 복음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 안에, 인격 안에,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또 다른 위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냥 보여주기식 선교를 하고 보여주기식 구제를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십자가가 더 분명해지라고 오늘 이 말씀 주신 것입니다. 이 성전을, 건물을 보여줬어요. 46년 동안 지었던 헤롯 성전이요, 1절, 성전이었어요. 1절, 2절이. 그런데 예수님은 그 성전을 헐라는 거예요. 내가 진짜 성전을 지어줄게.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자가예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사명은 이제 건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모든 성도에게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성전 건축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성전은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이 성전이 되어지는 것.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삶, 내 안에 성령님의 역사가 보여지는 삶, 내 인격이 변화되어지는 삶. 그 일이 언제 가능하냐면 먼저 무너져야 할 것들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그 성전 무너뜨리라고 하신 거예요. 내가 진짜 성전을 세울게. 주님 앞에 우리가 무너져야 할 성전이 무엇인가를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의 심판도 동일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무너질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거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왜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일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기 전에 주님께서 이 땅에 남겨둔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에게, 그 교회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우리의 사랑이 식어지지 않게 되어서 이 세상에 불법이 성행하고 서로 미워하고 특히 교회를 더 미워하는 이 세상 안에 진짜 사랑을 증명할 수 있는 온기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의 온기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불법이 있어서는 그것이 안 돼요. 불법이 성행함으로 사랑이 식어가느니라. 우리는 불법을 행하는 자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로 살아야 할 사명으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세상은 사랑이 식어져 갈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에 진짜 더 목말라요. 왜 죄악이 더 많아지는 줄 아십니까? 그들이 정말 사랑에 목말라서요. 왜 성적으로 타락해질까요? 진짜 사랑에 목마르기 때문이에요. 진짜 사랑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보다 진짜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그 십자가의 진짜 사랑을 외면하고 자꾸 이 세상의 타락한 사랑에, 더 자극적인 사랑에 목말라하고 그것을 기웃거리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진짜 사랑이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놀라운 증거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결론이 또 십자가예요. 너희가 이것을 무너뜨려라. 내가 새 성전을 지어줄게. 십자가예요. 이 세상에 재난이 임하고 기근이 임하고 서로 미워하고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고 마지막 때가 오는 징조들이 보일 때 우리가 분명히 그 진짜 징조 중에 발견해야 될 징조는 사랑이 식어져가는 그 모습이에요. 우리 안에서까지도. 여러분의 사랑의 온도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불우한 이웃을 보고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보고 무덤덤하고 그들에게 다가갈 엄두도 내지 못하고 그러한 모습이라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어쩌면 가짜일 거예요. 이게 동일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할 때 진짜 사랑하고 진짜 나누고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지고 나의 것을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그 사랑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를 견디는 힘이에요. 너무나 추워져가는 이 세상에 그 사랑의 온기가 우리 안에 있어야 사는 거예요. 서로의 사랑을 서로를 녹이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따뜻해지고, 오늘 그 일이 우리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의 재건과 주님이 그렇게 갈망하시는 선교의 완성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마지막 때에 그 소망으로 그 사랑으로 살라고 오늘을 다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그 인생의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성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격려하시기 위하여 너희가 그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이런 어려움들을 겪을 때 사랑의 힘으로 이겨내라고 진짜 메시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두려운 일이 오겠지만 견디라는 거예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함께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 소망으로 마지막 때를 넉넉히 살아내고, 마태복음 24장 14절 위대한 선교 완성의 본문이에요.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우리가 생각하는 끝의 시간과 주님이 원하시는 그 끝의 시간이 이렇게 달라요. 우리는 그 끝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주님은 그 끝을 우리로 보고 우리에게 완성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 끝을 완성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함께 그 마지막 때를 소망으로 또 사랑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두려운 자들이 오늘 주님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끝까지 견딜 힘을 얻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식어져가고 두렵고 그 마지막 때를 피하고 싶고 하나님의 진짜 사랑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짜 사랑에 갈망하며 살아갔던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오늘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재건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그 놀라운 축복의 사명 가운데 우리를 다시 한번 불러주십시오. 우리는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한 복음의 능력으로 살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그 따뜻함으로 식어져가는, 차가워져가는, 얼어붙어가는 이 세상을 주의 사랑으로 녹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끝까지 견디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